그 소식 들었어? 가수 임재범이 데뷔 사십 주년 투어를 끝으로 무대에서 물러나겠다는 뜻을 공식적으로 밝혔어. 임재범은 사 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장문의 입장문을 공개했어. 이 글을 띄우기까지 오랫동안 망설였다. 말로 꺼내려 하면 목에 메어 차마 여러분을 바라보며 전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래서 이별은 무대 위가 아니라 글로 먼저 전해졌어. 그는 무대에 서면 여전히 심장은 뜨겁지만 그 뜨거움만으로 모든 걸 감당하기엔 제가 가진 것들이 하나둘 제 손을 떠나고 있음을 인정해야 했다고 밝혔어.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팬들 앞에 솔직한 마음을 꺼냈다고 했지. 이번 사십 주년 투어를 끝으로 무대에서 물러나려 한다. 임재범은 이 선택이 자신에게도 팬들에게도 쉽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다며 그래서 더 미안하고 그래서 더 고맙다고 전했어. 여러분은 제 노래의 시작이었고 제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였다. 은퇴를 결심한 이유에 대해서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아름다운 날들 속에서 스스로 걸어나오는 것이 저에게 남은 마지막 자존심이자 감사의 방식이라고 말했어. 그리고 약속했어. 남아있는 사십 주년 마지막 무대들 제가 가진 모든 것과 남아있는 힘과 마음을 다해 여러분께 드리겠다. 조용하지만 진심으로 끝까지 자기 방식대로 한 시대를 버텨준 그의 노래가 우리 삶의 어느 순간을 위로해줬던 기억만큼은 소중히 오래 남아있기를.